예, 어, 마지막 우리 교육위원회 그 심의를 이제 오늘 하게 되는데, 예, 일 년 동안 수고 많으셨다는 말씀, 예, 드립니다. 어, 본의원은 오늘, 어, 제한된 시간 내에서 상당히 많은 지금 상정된 안건에 대한, 어, 그 여러 가지 심의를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어, 한 가지를 꼭 짚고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아, 정책기획실장님.
네, 정책기획실장 오정자입니다.
예, 다름이 아니고 이미 이제 다 결정이 되긴 했습니다만은 이천이십사 년 본예산, 아, 우리 교육비 특별회계 본예산 심의 과정에서, 어, 꼭 같은 그 예산에 대해서 달라진 사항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교육위원회에서 설명할 때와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의 설명할 때 집행부의 에, 그 설명에 대한 이유가, 예산이 필요성에 대한 이유가 달랐던 점에 대해서 심히, 어, 유감을 표명합니다. 예를 들면, 어, 정보화 사업 관련해서 교육위원회에서 심도 있게 논의하면서 여러 가지 그 심의 결과를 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그것에 대한, 어, 수긍을 집행부에서 충분히 하고 심의가 되었던 것에 대해서 예, 예결위에 가서는, 어, 또 다른, 어, 내용으로, 어, 설명을 하고 설득을 함으로 인해서 교육위원회의 심의 과정을 상당히, 어, 훼손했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그래서 시-, 어, 그 부분에 대한, 어, 오늘 좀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질문을 하고 싶습니다만은 앞에 상정된 안건들이 많기 때문에 일단 유감을 표명합니다. 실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일단 교육위원회에서 저희들 정보화 기금, 정보화 예, 사업 중에서 노트북만 되고 나머지 두 개 태블릿 피씨하고 어, 광통신망은 저희들 그거는 기금으로 넣는 거에 일단 동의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동의한 이유는 어, 그 당시에는 추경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저희들이 미처 거기까지 파악을 못한 점은 일단 죄송하고요. 근데 추경이 없, 불확실한 상태에서 이거를 그냥 두면 노트북을 사면은 광통신망이 없는 상태에서 그걸 어떻게 쓰겠습니까? 그래서 저희들이 어, 예결위원님들 찾아가서 부탁은 드렸습니다. 근데 그게 저희들 입장에서는 이게 연결된 거여서 그럴 수밖에 없었다는 점 다시 한번 이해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건 단순한 이해의 차원이 아니라 교육위원회의 이런 심의 과정에 대한 상당한 훼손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어, 그, 어, 실장님께서는 추경의 그 실시 여부가 불투명함으로 인해서 입장이 바뀌었다는 말씀이셨는데, 예결위 진행 과정을 보면 처음부터, 어, 도교육청에서는 그 기금으로 우리가 편성한, 어, 예산 항목에 대해서 필요하다는 필요성을 절실하게 요청하셨고, 질의 과정에서, 어, 추경이 실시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이제 다시 또 더 절실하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어, 교육위원으로서는 교육위원회 심의 과정이 충분히 집행부와 논의가 되었고, 그 부분에 다시 한번 검토가 필요해서 기금으로 이렇게 편성을 한 부분에 대해서 어, 꼭 같은 사안에 달라진 변경 사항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예결위에서 이렇게 어, 그 집행부가 태도를 바꾼 부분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상당한 그 유감이다라는 말씀으로 대신하겠습니다. 다른 부분이 지금 많기 때문에. 예. 아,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